우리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뭘 배울까요? 예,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은 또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문제를 볼 때는 항상 단서를 찾아야 한다고 했죠? 우리 어, 수학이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데 그냥 일상생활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슬기가 투어 체험장에서 받은 투어 화살 스무 개를 아버지, 어머니, 동생에게 여섯 개씩 나누어 주고 다섯 개를 더 받아왔대요. 그러면 누가 슬기가 가진 투어 화살이 몇 개인지를 물어봤죠. 그러면 슬기를 생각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슬기가 먼저 스무 개를 가져왔죠? 근데 아버지, 어머니, 동생에게 여섯 개씩 나눠줬대요. 그러니까 먼저 뭐 아빠한테 여섯 개 주고 엄마한테 여섯 개 주고 동생한테 여섯 개 줬겠죠? 그러면 슬기는 몇 개 남았을까요? 어, 두 개가 남았겠네요. 근데 몇 개 더 가져왔어요? 어, 다섯 개를 더 가져왔으니까 그거를 더해주면 되겠잖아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이제 한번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음, 어, 처음에 가족 세 명에게 여섯 개씩 나누어 준 화살이 몇 개인지 알아봐야겠죠? 어렵지 않겠죠? 가족 세 명에게 여섯 개씩 나눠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음, 곱하기 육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열여덟 개씩을 여덟 개를 나눠준 거예요. 맞나요? 근데 어, 먼저 몇 개 있었어요? 스무 개에서 삼 곱하기 육 해서 열여덟 개를 나눠준 거죠. 그래서 두 개가 남았네요. 이해됐나요? 어, 그러면 음, 여기 그래서 이십에서 삼 곱하기 육을 해줬고 더하기 오 해서 칠이 남았네요. 그쵸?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다면 어, 앞에서부터 계산해 줬잖아요. 음, 근데 이제 곱셈이 섞여져 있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뭐부터 계산했나요? 우리 앞에서부터 계산한다면 이십 빼기 삼을 먼저 해야 되나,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땠죠? 먼저 가족에게 음, 여섯 개 나눠준 거를 먼저 계산해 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뭐를 먼저 계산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곱셈을 먼저 계산해 줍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곱셈은 그냥 하나의 식이 아니에요. 가로가 있는 거하고 똑같이 생각해 주면 되는데 어, 이십에서 삼을 빼주는 게 아니라 삼 곱하기 육이 하나라는 십팔이라는 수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알겠죠? 어, 그리고 우리가 곱하기를 할 때는 꼭 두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먼저 여기부터 계산해주고 곱셈부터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그 다음에 오를 더해주는 순서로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먼저 어때요? 곱셈 여기는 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하나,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그 다음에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에서 두 개, 삼, 팔에 이십사 빼주고 더하기 십오 해서 앞에서부터 계산해주면 되겠죠? 음, 되겠죠? 여기는 이제 또 여기 앞에서부터 일 번, 뒤에 이 번 해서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해됐나요? 어, 그러면 여기서도 먼저 순서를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 한번 계산을 해 오세요. 우리 어디가 일 번? 여기. 곱셈부터 그 다음에 앞에 차례대로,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의 숫자 하나의 숫자를 서로 빼준 거니까 계산해줘서 삼 번이 되겠죠? 어. 근데 우리가 어, 이 가로가 있을 때는 어땠나요? 가로를 항상 먼저 했기 때문에 일 번. 그리고 이제 덧셈하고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이네요. 그러니까 먼저 곱셈부터 해줘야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 번. 그 다음에 여기는 덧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삼 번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거 계산해오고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어가지고 오는 게 숙제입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